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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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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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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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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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계속 심해져서 교회에 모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눈이 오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다치거나 아픈 친구들 없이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자라나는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유치부실에서 마음껏 예배드리는 날이 빨리 오길 기도합니다. 찬양과 율동, 그리고 예배를 준비하시는 모든 손길에도 축복해 주시고 강도사님 전하시는 말씀에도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때와 장소에 상관없이 언제나 우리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샬롬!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아픈 친구 하나도 없었죠? 벌써 다음 주가 설날이에요. 이번 설날에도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가족들이 모이지 못해 많이 아쉽지만 이번 설날에는 아빠랑 엄마랑 특별한 행복하게 보내는 설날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번 설날을 맞이하여서 강사님이 특별 미션 하나를 내주려고 해요. 그것은 예배 인증사진과 함께 부모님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인사 미션이에요. 어렵지 않죠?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어요. 내복을 입고 하면 안 돼요. 멋있는 옷을 강사님처럼 이렇게 딱 입고 부모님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는 거예요. 모두 할 수 있죠? 강사님의 약속. 모두 할 수 있을 거라 굳게 믿고 오늘 말씀도 눈은 크게 귀는 쫑긋 하면서 우리 함께 잘 들어봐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이에요. 강사님에 따라서 큰 목소리로 함께 읽는데 강사님이 있는 이 교회까지 누구의 목소리가 들리는지 한번 들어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그럼 함께 읽을게요. 시작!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힘이 세고 겁이 없는 사람을 무슨 사람이라고 하는지 알아요? 그런 사람을 용기 있는 사람이라고 하죠. 우리 친구들은 용기 있는 사람들인가요? 왜 강사님이 용기 있는 사람인지 물어본 이유는 오늘 말씀에 용기가 필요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무슨 내용인지 얼른 함께 영상을 보고 올게요.
아합의 아내 이세벨은 엘리야에게 화가 났어요. 백성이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였죠. 이세벨은 엘리야도 죽이려 했어요. 엘리야는 너무 두려워서 멀리 광야로 도망쳐 숨었어요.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제 충분하니 제 목숨을 거둬 주십시오.
엘리야는 기도를 마치고 로뎀나무 아래에서 잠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셨어요.
일어나 뭘 좀 먹으렴.
엘리야가 일어나 보니 빵과 물이 있었어요. 엘리야는 빵을 먹고 물을 마셨어요. 그리고 다시 자리에 누웠어요. 천사가 다시 나타났어요.
일어나 뭘 좀 먹으렴.
엘리야는 또 음식을 먹었어요. 음식을 먹고 힘을 얻은 엘리야는 40일 동안 걸어서 호렙산에 도착했어요. 엘리야가 호렙산 동굴에 들어가 머물고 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 저는 있는 힘을 다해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한 백성들이 이제는 저를 죽이려 합니다. 곧 내가 지나갈 테니 산 위에 서 있거라.
세찬 바람이 불어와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바람 속에 계시지 않았어요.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지진 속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어요. 불이 났어요. 그러나 불 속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어요.
그때 부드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엘리야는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동굴 입구에 섰어요.
엘리야야, 네가 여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 저는 있는 힘을 다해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순종하지 않고 도리어 저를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세 명을 지도자로 세우라고 하셨어요. 하사엘은 아람의 왕이 될 것이고, 예후는 북이스라엘의 왕이, 그리고 엘리사는 선지자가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기억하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본 아합 왕은 엘리야와 자신과에 있었던 모든 이야기를 자신의 아내에게 가서 슈슈슈 엘리야랑 엘리야랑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이야기를 다 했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이세벨은 화가 막 났고 엘리야를 죽이려고 했어요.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엘리야는 자신을 찾지 못하는 곳으로 멀리 멀리 열심히 도망을 갔어요. 도망을 간 엘리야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제 이것으로 충분하니까 제 목숨을 가져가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서 잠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엘리야를 죽게 놔두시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준비하여 자고 있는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셨어요. 천사가 엘리야를 깨웠어요. 엘리야야 일어나, 엘리야야 일어나. 그 소리에 일어난 엘리야는 자신 앞에 준비되어 있는 빵과 물을 마셨어요. 그것을 다 먹은 엘리야는 또다시 잠이 들었어요. 그런 엘리야를 다시 천사가 와서 엘리야야, 엘리야야 일어나 다시 깨웠고, 엘리야는 준비되어 있는 빵과 물을 마신 후에 40일 동안 걸어서 호렙산에 올라갔어요. 엘리야는 호렙산에 있는 어느 동굴에 들어가 밤을 지내고 있었어요. 동굴에서 지내고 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엘리야는 하나님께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저까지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엘리야의 말을 들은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내가 지나갈 테니 동굴 밖에 나가서 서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엘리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밖에 나가 서 있었어요.
밖에 서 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바람, 지진, 불을 보여주셨어요. 그러나 그 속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마지막 불이 지나간 후에 엘리야에게 조용하고 부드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그 부드러운 소리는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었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3명의 지도자를 세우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7,000명이나 믿는 사람들을 남겨두었다고 엘리야를 위로해 주셨어요. 그 말을 들은 엘리야는 힘과 용기를 얻었어요. 우리 친구들, 엘리야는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엘리야에게 어려운 상황이 생겼고 하나님은 자신을 믿는 엘리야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어디에 있든지 함께 해주셨고 먹을 것이 없을 때는 먹을 것을 준비해 주셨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너는 혼자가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결코 자신을 믿는 사람들을 어려움 속에 놔두시지 않는 분이세요. 의정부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어려움도 겪고 죽기까지 하였어요. 그 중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은 그럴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용기와 힘을 얻었어요. 예수님은 우리도 어려움이 생기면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가르쳐 주셨어요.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을 믿을 때 가끔은 지치고 무섭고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도망을 가거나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용기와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의정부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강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어느 순간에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어 그 어느 것도 무섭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진짜 참 하나님이시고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쇼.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히즈쇼 바이블 chant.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창세기 28장 15절 상반절 말씀. 야호! 창세기 28장 15절 상반절 말씀. 유후! 창세기 28장 15절 상반절 말씀. 아멘 아멘. 창세기 28장 15절 상반절 말씀 외워볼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다 같이 따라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주님이 나와 함께 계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셔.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주님이 나와 함께 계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셔.
친구들 안녕. 오늘은 특별한 방법으로 예배 인증 미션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해요. 어떤 방법이냐면 강사님이 직접 손을 넣어서 우리 친구들 이름을 뽑는 미션 이벤트예요. 그 중에서 3명을 뽑을 건데요. 지난주에 21명의 친구가 보내줬거든요. 그 중에서 3명을 추첨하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친구 누가 될지 뽑아보겠습니다. 두근두근두근 누가 될까? 오! 최시헌 축하해요. 두 번째 친구 바로 뽑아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강사님 먼저 봐야겠다. 오! 이승호. 마지막 친구 뽑아볼게요. 마지막 친구 누가 될까? 누가 될까? 누가 될까? 마지막 친구는 김지우. 당첨된 3명의 친구들에게는 강사님 예배 후에 선물을 보내주도록 할게요. 아쉽게 오늘 추첨이 되지 않은 친구들은 다음 주에도 기회가 있으니까요. 꼭 예배 인증 미션 사진 꼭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우리가 사랑하는 그가 어흥사자 울릉 곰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